한 사람의 참된 가치는 무엇으로 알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사람의 삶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을 위해서 어떤 것을 바라보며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삶의 내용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 명의 영화 감독이 있습니다. 이 영화 감독이 어떤 것을 위해서 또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어떤 가치관으로 살아왔느냐에 따라서 그 영화 감독을 통해 표현되는 영상 작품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필름과 장비를 쓰고 화려한 효과와 막대한 제작비를 퍼부었다고 해서 하나의 완전한 작품이 나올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반대로 어떤 영화는 영감을 주고 감동을 주는 작품이 되고 지대한 영향력을 끼치기도 합니다. 좋은 작품은 반드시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지요. 그럴 만한 과정과 속이 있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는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허나 그 전까지는 잘 몰라요. 오히려 별 볼 일 없어 보이고 이게 뭐야 싶은 모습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여실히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낭중지추라는 사자성어가 있는 것처럼 주머니 속에 있는 바늘이 드러나듯이 언젠가는 밝혀지고 나타나게 되어 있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배경을 보면 예수의 죽음 앞에 여러 모습들이 등장합니다. 당시 로마 군인들은 그저 자신의 일이었던 십자가 사형 집행을 아무 생각 없이 행하는 모습으로 있었고, 몇몇은 나사렛 이단이라고 칭하는 예수를 조롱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리고요, 삼십팔 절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요, 결론적으로 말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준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 본문의 현장 속에서는 아직 명확하게 드러나진 않았습니다. 이 상황만 놓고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단번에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사실 당시 이 십자가 사건은요, 서로가 자신의 입장에서만 이 사건을 보고 해석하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명확한 가치 판단이 아직 이루어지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가 정말로 참된 열매를 맺을 수 있었느냐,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었느냐는 나중에 드러나게 됩니다. 누군가는 부끄러워야 할 것이고요, 누군가는 선하다 칭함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미 드러난 열매를 성경을 통해 알 수 있게 됩니다. 이미 우리에게 다가와 전달되어졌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우리가 만약에 그 현장에 있었다면 우리는 어느 자리에서 어떤 모습으로 서 있게 될까요? 오늘 우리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바라보며 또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우선 그의 이름은 요셉입니다. 아리마대 지역 사람인데요. 이 아리마대는 구약에 나오는 사무엘의 고향인 라마다임 산지와 동일한 곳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사복음서에 모두 등장하는 사람인데요. 마가복음에서는 존경받는 공회원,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로 말하고 있고, 누가복음에서는 공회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사람으로 칭하고 있습니다. 대충 어떤 사람인지 아시겠지요? 결정적으로 마태복음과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직접적으로 이야기해 줍니다. 그런데 그가 당시 유대인들이 두려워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임을 숨겼다라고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는 관리였는데 자신의 정체가 드러날까봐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래서 공개적으로 예수를 믿는 신앙을 표현하지 못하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니고데모도 마찬가지예요. 밤중에 아무도 모르게 예수님을 찾아왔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남들이 몰라야 하거든요. 혹시나 알게 되면 어떤 후폭풍을 맞을지 몰랐습니다. 아마도 큰 두려움이 있었겠지요. 여러분, 과연 어떤 두려움이었을까요? 과연 당시 상황은 어떤 분위기였을까요? 오늘날 이슬람 사회를 보면 대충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온통 모든 영역에서 자유함이 없고 제한적이며 삶의 시간과 공간 속에서 압박을 느꼈었겠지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숨은 그리스도인이었던 그가 두려움을 무릅쓰고 예수의 시체를 장사하기로 한 것입니다. 당당하게 빌라도를 찾아가서 그분의 시체를 달라고 합니다. 근데 십자가에 달려 죽은 죄수는요, 당시 정치적 반역자였기 때문에 대부분 시신을 대충 대충 처리하였습니다. 다시 말해 방치하는 경우가 허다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시신을 수습하는 자는 아무래도 처형당한 자와의 관계가 의심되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의 죽음 앞에 놓인 아리마대 요셉이 시체를 수습합니다. 죽어버린 예수의 몸을 그가 모든 것을 걸고 장사 지내고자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예수의 부활을 준비하였기 때문입니다. 아무렇게나 방치하거나 대충 처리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분명히 이미 끝난 싸움이었고 진 경기였습니다. 예수를 이제껏 소망했던 이들이 모두 패배한 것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셉은 그 다음을 준비한 것이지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구 절에서 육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갔다라고 말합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소망의 끈을 붙잡은 것입니다. 여전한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마음이 없이는 이 모든 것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를 죽인 당시 유대교 지도자들은 예수가 생전에 사흘 후에 살아나리라 약속한 말을 실제로 이제는 그들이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들이 죽여놓고 십자가형에 처하게 해서 승리의 노래를 부르고 뻣뻣한 고개를 쳐들었어야 하지만 실제로는 예수의 약속의 말씀을 두려워하여 경비병으로 하여금 사흘간 지키게 한 것입니다. 또는 예수의 제자들이 그 시체를 훔쳐서 달아나면 나중에 어떤 일들이 생길지 모르니 경계를 늦춰선 안 된다고 여긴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끝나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가 죽었으나 물과 피를 모두 쏟았으나 모두가 이 예수를 굴복시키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심지어 죽음마저도 말이지요. 어떻습니까? 어쨌든 예수님은 그야말로 시신이었고 분명히 숨이 끊어졌으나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미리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생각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함께하는 우리 와이틴 청소년부의 중학생, 고등학생들, 그리고 우리 교사분들, 그리고 여기 있는 성도님들 모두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보며 그와 같이 예수의 부활을 준비하고 예수의 소망을 품는 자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사실 그의 앞에는 시신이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죽음이 있었고 냉혹한 현실이 앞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신앙 여정은 이제 여기까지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아리마대 요셉은 조용히 옷에 묻은 먼지를 털고 정신을 가다듬고서 빌라도를 찾아가 예수의 시체를 요구하며 장사를 준비합니다. 어쩌면 드러내지 않아야 더 안전하고 괜찮았을 텐데 이 모든 분위기와 여건을 뚫고 지나가 버리는 것입니다. 그의 진정한 신앙의 열매가 드러납니다. 그의 마음과 믿음이 어떠한 가치를 향하였는지를 여실히 나타내줍니다. 요즘 세상을 보면 기독교라고 하는 것도요, 일종의 이 죽은 시체와도 같이 여겨지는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소망은 없으며 차갑고 힘없이 축 늘어진 채 남겨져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습은, 우리 청소년들의 마음은 그 모든 분위기와 말들과 오히려 어리석다는 뉘앙스를 풍기는 세상의 영향력 속에서 조용히 그리고 담대히 예수의 소망을 품고 부활의 증인된 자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히 우리 청소년들은 세상이 요구하는 가치와 영향력에서 자유할 수 없는 현실을 실제로 살아가는데요. 그러나 이 모든 상황을 뚫고서 예수를 믿는 믿음이 아무 소용없는 허망한 일이거나 험난한 십자가와 죽음뿐인 결말이 아니라는 것을 실제로 드러내고 담대히 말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결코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았음을, 진정으로 그 끝에 부활의 시작과 영광과 부상과 열매가 있음을 삶을 통하여서 증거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곳에 나온 모든 분들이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같이 각자의 형편 속에서 주님을 믿고 주님을 믿는 자로서 내가 할 수 있는 여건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감당하며 지낼 것입니다. 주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모습은 여실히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를 사용하실 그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 담대한 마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숨어 있었습니다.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주님을 믿는 신앙을 가슴 깊숙하게 품고 하루하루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끝내 죽음에 이르렀을 때에 같이 죽음의 결마, 절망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또한 보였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말씀, 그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믿음의 일을 이루어 나갔습니다. 오늘 우리 영신의 청소년들과 모든 주님의 성도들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같이 주님의 말씀을 붙들며 주님을 향한 소망과 믿음을 끝까지 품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아무리 그 앞을 가로막아도 주님이 있는 한 끝나지 않았음을 증거하는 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